안녕하세요. 김준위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제 제가 군생활을 조금 했잖아요. 33년. 그동안에 수없이 만난 지휘관 중에 제가 잊지 못할 지휘관이 한 분 있어서 내가 만난 최고의 지휘관이라는 주제로 오늘은 짧게 여러분들하고 잠깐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군생활 한 30년 차 넘어서면서 해군본부 상황실에 근무했어요. 그때 당시 이제 준위로 이제 제가 맡고 있는 분야에 이제 반장 직책을 맡고 있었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그 상황실이라고 하는 곳은 사실 스트레스 강도가 굉장히 있습니다. 24시간 365일 항상 깨어 있어야 되는 곳이죠. 이곳의 지휘관, <laughs> 상황실장은 정말 그 직책을 맡는 날부터 떠나는 그날까지 다리 쭉 펴고 마음 편히 한번 쉬어보지 못하는 직책입니다. 총장님을 보좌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해군의 전 상황을 관리해야 되는 본부 상황실장이라고 하는 자리는 굉장히 무거운 <laughs> 자리입니다. 당시 제가 이제 거기 근무하고 있을 때 한날 이제 제 밑에 있는 그 하사가 그 친구가 이제 군생활 한 2년 차 정도 됐는데 헌병대 수사과에서 조사를 받게 되었어요. 그냥 저도 사무실에 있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헌병대 수사과에서 좀 내려와 달라고. 그래서 특별히 헌병대 별로 가고 싶지 않은 곳이거든요, 군인들은. 그런데 이제 오라고 하니까 무슨 일이 있는가 보다 싶어서 내려갔더니만 제 밑에 있는 하사가 부들부들 떨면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더니만 일단 우리 소속이 맞냐고 물어보고 제 밑에 있는 대원이 맞냐고 물어봐요. 당연히 제 직별 후배니까 제가 맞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무슨 일이냐. 당시 이제 이 친구가 그 영내 독신자 숙소에 있었어요. 그럼 이제 상황실이라고 하는 곳은 24시간 근무하고 이틀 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군대 용어로 올 비비 당직을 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24시간 근무하고 48시간 쉬는. 그러면 이제 그 독신자 숙소에 이 상황실 근무자들 같은 경우는 혼자 이제 그 남는 시간이 있잖아요. 이틀 동안 그 독신자 숙소에 있다 보니까 이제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때 혹시나 하고 이제 옆에 독신자 숙소 방을 열어보면 안 되잖아요. 보통 잠그고 가는데 열려있는 방들이 있어요. 훔쳐갈 것도 없고 이러니까 그냥 보통 같은 군 내고 영 내고 하니까 열어놓고 다니거든요. 이 친구가 이제 거기에 들어가서 남의 물건을 훔친 거죠. 일명 절도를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것이 너무 많다 보니까 군 수사과에서 이제 어떻게 이 사람을 잡을 수 있을까 하고 해서 주로 이제 지켜보던 곳이 중고거래 사이트에 우리 이제 군 간부들이 도난당했다고 하는 물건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걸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이 친구가 당시 노트북을 거기다 갖다 팔아버린 거예요. 그것도 대전 시내에 있는 중고 거래하는 오프라인 매장에 가서 노트북을 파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 그 중고 물품 거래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 물건을 살 때 혹시라도 이게 절도일 수도 있기 때문에 신분증을 요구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제 노트북을 팔면서 중고거래 상인이 이제 신분증을 달라고 했을 거잖아요. 근데 또 당당하게 이 친구는 군 부사관 신분증을 딱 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수사관들이 가가지고, 팔고 있는 이 노트북이라고 하는 이거 어디서 샀냐. 그냥 보통 이제 중고 거래하고 계신 분들이 이제 알려주지 않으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수사관들이 이제 자기들의 신분을 밝히고 이건 장물이다. 우리 부대 대원들이 잃어버린 물건인데 도대체 이걸 누구에서 샀느냐. 당신 말을 하지 않으면 장물 취득죄로 고발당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아, 이런 사람이 와서 팔고 간 물건이다 라고 보여준 거예요. <laughs> 군 신분증. 한마디로 빼박. 딱 걸린 거죠. 그래서 제가 가봤더니만 이 친구가 막 부들부들부들 떨면서 뭐 살려주세요. 저는 이게 뭐 그렇게 큰 일인지 몰랐습니다. 뭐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조사를 쭉 받고 수사관이 그러는 거예요. 우리 그 영내에서 독신자 숙소에서 도난 물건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 친구 숙소에 한번 가봐야 되겠다. 그래서 나보고 동행을 좀 해주라. 그래서 이제 그 친구에게 수사관들이 물어본 거예요. 원래는 이게 가택수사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영장을 받아서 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내일 갈 거고, 만약에 저녁에 우리가 반장님이 동행을 해서 같이 가보는데 동의하면 우리가 너 숙소 좀 한번 가봐야 되겠다. 괜찮겠냐. 근데 이 친구가 당당하게 괜찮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설마 뭐 또 다른 물건이 있겠어 하고 이제 수사관들하고 같이 이 친구 집에 간 거예요. 당시 보니까 정말 <laughs> 제가 놀랄 정도로 많은 물건이 있었어요. 당연히 수사관들이 이제 다 이것이 장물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게 이 친구는 아니다. 내가 이건 구입한 물건이다. 그렇게 해서 물건을 다 압수하고 사진을 다 찍고 목록을 다 작성했죠. 물론 자네가 이 물건이 샀다라고 하면 나중에 그것이 증명되면 당연히 돌려줄 거야 하고 이제 물건을 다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떻게 했을까요? 들어와서 저녁에 남아서 사건 경위 보고서를 작성했죠. 그래서 서론, 본론, 결론으로 쭉 작성을 했어요. 다음날 아침에 우리 상황실장님에게 당시 대령이죠. 네, 보고를 드렸죠. 어제 이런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밑에 있는 그 하사 한 친구가 헌병대 수사과에서 절도죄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보고를 받으면 굉장히 민감한 상황실의 이제 지휘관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laughs> 이야기하나 하면, 우리는 총장님을 보좌하고 있는 곳이고 24시간 365일 알다시피 긴장해 근무해야 되는 곳인데 이곳에 있는 간부가 그러면 안 되니까 전출 조치를 하고 새로운 사람으로 받으세요. 보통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정상입니다. 근데 이분은 되게 놀라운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 친구 가정환경을 내가 알고 있는데 어려서 부모님이 이혼하고 결손 가정에서 자라다 보니까 부모님이 채워주지 못한 것, 즉 아버지가 필요한 것을 사주지 못했기 때문에 아마 그 친구는 남의 물건이 나쁘다라는 뜻이 아니라 자기가 필요한 거를 가져다 쓰는 습관이 생긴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의 아픈 구석일 수도 있으니까 반장님이 마지막 최종 판정을 받을 때까지 잘 관리를 좀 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제가 사회복지 대학원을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보다도 불우환경에 있는 친구들, 그 다음에 이제 결손 가정들, 그 다음에 이제 한부모 자녀들, 이런 친구들의 어려움을 조금은 알거든요. 심리상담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저희 지휘관이 그 얘기를 해주는데, 야, 한마디로 제가 첫 번째는, 정말 밑에 있는 하사까지도 세부적으로 본인이 관리하고 있는 부하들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구나. 두 번째는 누구보다도 참 따뜻한 지휘관이다. 세 번째는 책임을 회피나 이런 것보다는 내가 관리하고 있는 대원들에 대한 끝까지 책임을 지려고 하는 그 모습, 너무나 멋진 참 지휘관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친구를 제가 이제 몇 번 더 상담을 해보고 그랬어요. 사실적으로 보니까 어려서 이혼을 해서 아버지가 어떤 겨울에 추우면 이제 옷도 막 잠바 입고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것도 안 사주고 그러면 옆집에 이제 빨래해서 <laughs> 널어놓은 것도 갖다가 입고 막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게 본인은 정말 잘못된 건가? 내가 없으니까, 우리 아버지가 안 사주니까 <laughs> 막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독신자 숙소에 있으면서도 옆방에 보니까 문이 열렸어. 들어가 보니까 나 노트북이 없는데, 아이고, 노트북 있으니까 그냥 갖고 와서 쓴 거죠. 근데 문제는 이제 자기가 돈이 필요해서 팔다가 딱 걸린 거죠. 그래서 이제 몇 번 더 조사를 받고 난 다음에 헌병대에서 이제 군 검찰에 넘겨져서 군 검찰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기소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재판을 받는 날 제가 이제 법정에 같이 갔잖아요. 저는 이제 그 방청석에 앉아서 이 친구의 판결이 어떻게 나는지 지켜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 친구가 집행유예를 받은 거예요. 이제 간부는 집행유예도 실형이잖아요. 실형을 최종적으로 받으면 무조건 전역이 됩니다. 아주 심각한 죄를 지었다면 민간 교도소로 갈 것이고 집행유예라면 그냥 전역 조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국선 변호인이 물어보는 거예요. 이 친구에게. 자네 항소할 건가? 그러니까 안 하겠습니다. 안 하게 되면 이게 형이 결정되는 거라 오늘부로 전역 처리가 될 거야. 괜찮겠나? 이 친구가 괜찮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데리고 이제 저희 부대로 복귀를 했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 친구는 그날로 전역 처리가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니까 제가 참 33년 군생활하면서 수없이 많은 지휘관들을 만났잖아요. 정말 다시 떠올리기도 쉽지 않은 그런 지휘관도 있었고 이런 따뜻한 지휘관도 있었습니다. 정말 제가 지금 돌이켜봐도 참으로 멋진 지휘관이었어요. 근데 굉장히 여러분들 그런 거 아시나요? 야, 이런 분은 정말 진급돼야 돼요. 그러면 꼭 안 되시더라고요. 안타깝게 장성 진급을 못 하시고 전역을 하셨는데 지금도 제가 가끔 이분 생각이 납니다. 사회에서 이제 같이 전역을 했으니까 만나면 정말 술 한잔 하면서 옛날 이야기 나눠보고 싶은 정말 멋진 지휘관이었습니다. 제가 경험한, 제가 만난 최고의 지휘관이었습니다. 제가 성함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실장님 혹시 영상을 보실지는 모르겠는데 지금이라도 우리 서울에서 한번 같이 만나면 소주 한잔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두고두고 기억에 남는 멋진 지휘관이셨습니다. 제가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오늘 영상이 군생활을 준비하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